지금 가장 최근에 올린 글이 광주 이천이십육 스포츠 강좌 이용권 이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내용을 한번 쭉 봤는데 일단 내용을 당장 수정하기보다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제목에 있는 이 단어를 꼭 지워야 되거든요. 기다려야 해요. 여기에 금칙어가 들어가 있어요. 이 단어는 무조건 빼야 됩니다. 지금 이 키워드로 상위 노출이 안 된 이유가 저 단어 때문에 영향이 좀 커 보여요. 그래서 일단 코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 단어를 수정을 하고 뭐 다른 건 본문은 그냥 그대로 두고 제목에 있는 저 단어를 지우고 코칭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칭이 끝날 때쯤에 이 수정한 글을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이렇게 지우고 그냥 기다려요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잠깐만요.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무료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최근 네이버가 블로그 지수를 측정하는 에이피아이를 비공개하면서 앞으로는 지수 확인이 힘들어졌는데요. 마지막으로 블로그 대행사에서 쓰는 지수 진단 사이트로 여러분의 블로그 지수를 봐드립니다. 네이버가 언제 다시 에이피아이를 공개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이 내 블로그 지수를 확인할 수 있는 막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 블로그 지수 및 간단한 코멘트를 보내드립니다. 또한 랜덤 열 분을 선정해서 누락 및 상위 노출이 되지 않는 최신 포스팅을 상세하게 진단해 드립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참여해 주세요. 저 단어를 왜 쓰면 안 되냐면 그 이유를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 드려볼게요. 블로그 탭에 들어가 보면 가장 하단에 블로그 서비스 운영 정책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딱 들어가시면 블로그 서비스를 이용할 때 꼭 참고해 주세요 라는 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전반적으로 블로그를 이용을 할 때 우리가 지켜야 되는 운영 정책이 있어요. 한마디로 우리가 블로그라는 서비스를 무료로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사용을 할 때 이것만큼은 꼭 지켜줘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에 보시면 블로그 서비스를 이용할 때 제한되는 부분을 꼭 지켜주세요 라는 말이 있는데요. 블로그 서비스를 이용함에 있어서는 네이버 이용약관, 네이버 운영정책, 그린 인터넷을 준수해야 한다. 이를 위반하면 이용 제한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네이버를 이용하려면 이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너의 블로그를 노출시켜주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용약관을 우리가 읽어봐야 우리가 어떤 부분을 준수하면 되는지 알 수 있겠죠? 네이버 홈에서 보려면 홈에서 가장 밑으로 내려서 제일 밑에 조그만 글씨로 이용약관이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수정해야 되는 부분은 이용약관 중에서 청소년 보호정책에 위반되는 단어, 단어였어요.
아무래도 네이버는 전 국민이 사용하고 청소년도 쉽게 접하는 플랫폼이잖아요. 여기 보면 네이버 주식회사는 청소년이 건전한 인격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청소년 보호 정책을 수립 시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한마디로 내가 블로그에 쓴 글 중에 청소년 보호 정책에 위반되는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 블로그에 마이너스 점수가 쌓이게 되고 이게 누적되면 블로그 제한, 즉 저품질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 수정하기 전에 제가 체크했을 때에는 이 키워드로 상위 노출이 안 되고 있었거든요. 그럼 이 제목에서 왜 규칙 위반의 단어가 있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가장 큰 원인은 네이버는 포스팅을 검수할 때 띄어쓰기를 인식하지 않습니다. 이걸 적용해서 이 제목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기존 제목 마지막에 일 년 기다려야 해요 라는 문장에서 띄어쓰기 없이 다시 보면 어때요? 야해요 라는 글이 됩니다. 우리는 제목 자체에 야해요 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즉 이 단어가 청소년 보호 정책에 위반되는 단어인 거죠. 우리가 이걸 한 시간 전에 다른 거 하나도 없이 수정 없이 제목만 바꿨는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제목에 단어만 지웠는데 바로 일 등으로 노출되고 있네요. 사람들이 왜 내 글은 상위 노출이 안 되지? 어떻게 하면 상위 노출할 수 있지? 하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네이버가 싫어하는 걸 안 하면 상위 노출이 됩니다. 아무리 상위 노출 로직에 맞게 쓰더라도 이런 금칙어가 들어가 있으면 잘 노출되지 않아요. 물론 한두 번 쓴다고 해서 바로 누락이 되고 저품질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이런 단어들이 계속 누적이 되면 마이너스 점수가 계속 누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상위 노출에는 대단한 비법만 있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하는 게 가장 빠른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쓴 글이 상위 노출이 되지 않았다면 이런 포인트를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무언가를 시작했을 때 일 년도 되지 않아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이 무려 구십 퍼센트나 된다고 해요. 즉 내가 엄청난 고수가 아니더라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상위 십 퍼센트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남들과 다른 길을 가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상위 십 퍼센트인 여러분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가장 정확한 정보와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든든한 가이드로 서포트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블로그를 단순히 글 쓰는 공간이 아니라 내 사업을 지키는 단단한 자산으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한 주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 주제가 이거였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온마정이었습니다.